예나야, 큐티하자.
예나와 사랑님, 안녕하세요. 벌써 칠월이 시작되었어요. 날씨는 점점 더 더워져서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나 음료수를 더 먹게 될 텐데요. 조금씩만 먹고 더운 여름에도 건강을 잘 지키길 바랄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예수님이랑 나랑은 칠월 사일 말씀이에요. 준비물을 확인해 보세요. 예수님이랑 나랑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는 즐거운 시간이에요. 예나와 사랑님, 모두 일어나서 율동과 함께 신나게 큐티송을 불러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나와 사랑님, 이제 자리에 앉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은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님, 하나님께서 사랑님의 자녀로 보내주신 예나를 바라보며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의 큐티 제목을 사랑님이 먼저 읽어주시고 예나는 따라 읽어주세요. 오늘의 말씀을 읽을 거예요. 먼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시편 삼십 편 오 절. 그분의 진노는 잠깐이요, 그분의 은총은 영원합니다. 밤새 울었더라도 아침이면 기쁨이 찾아옵니다. 이번에는 예나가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의 문장을 적당히 떼어서 읽어주세요. 사람들은 누구나 병이 들거나 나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도 병이 들어 너무 슬펐어요. 다윗은 하나님께 병이 낫도록 기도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은 다 다윗이 노력해서 얻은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회개했어요. 다윗은 병이 나았을까요? 이제 말씀 쫑긋에 나와 있는 이야기를 사랑님은 동화책을 읽듯이 실감나게 읽어주세요. 그리고 예나는 그림을 보면서 사랑님의 이야기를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까요?
예나는 사랑님이 읽어주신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이제 말씀 퐁당에 그려진 그림에 색칠해 보세요. 그리고 밤이 지나 아침이 오는 것처럼 슬픔을 기쁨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해요. 오늘 배운 시편 삼십 편 오 절 말씀을 한 문장으로 정리했어요. 사랑님이 문장을 한번 읽어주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글자 슬픔과 기쁨을 예나가 읽고 색연필로 써보세요. 사랑님을 따라서 예나가 큰 소리로 문장을 읽어보세요. 사랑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따라 읽고 색칠도 쓰기도 잘한 우리 예나의 등을 쓰다듬으며 칭찬해 주세요. 전도사님은 엄지척으로 칭찬할게요. 예나가 오늘 배운 말씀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사랑님과 함께 머리 위로 하트를 만들고 예나가 아이 기도문을 따라할 수 있도록 사랑님이 떼어서 읽어주세요. 한 번 더 예나와 함께 머리 위로 하트를 만들고 사랑님이 예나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세요.
오늘 배운 말씀대로 예나와 사랑님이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길 전도사님도 기도할게요. 이제 예나가 칠월 사일 날짜 옆에 맞춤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럼 칠월 암송송을 부르며 인사해요. 예나와 사랑님, 매일매일 예수님이랑 나랑을 함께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 될 것이다. 전능하신 주께서 말씀하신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예나야, 큐티하자.